2호 봄과 동식물. 해피 트위피 친구들 안녕! 트위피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세 번째 봄의 곤충들을 만나볼 시간이에요. 우리 지난 시간에 봄에 피는 예쁜 개나리를 만들었었죠. 오늘은 봄에 볼 수 있는 곤충 나비야, 나비야, 나비를 만들어 볼 거예요. 선생님이 책을 가지고 왔어요. 우리 친구들도 책을 한번 같이 펼쳐볼까요? 자, 책을 펼치면 이렇게 나비가 나오죠. 그런데 나비의 날개가 흐릿해요. 우리가 트위피로 나비 날개를 만들어서 위에다가 올려줄게요. 자, 먼저 피, 그리고 피넛, 딸깍 연결해보기. 여기에 짠, 피를 하나 더 딸깍 끼우면 나비의 한쪽 날개 완성! 나비의 날개는 하나, 둘, 두 쪽이에요. 하나 더 만들어줘야겠죠? 피, 그리고 피넛을 딸깍 끼우고 피를 하나 더 딸깍 끼워주면 날개 한쪽 더 완성! 책 위에 올려주면 나비가 날개가 생겼어요. 이제 마음껏 날 수 있겠죠? 그런데 나비를 보니까 나비의 머리도 있고 더듬이도 있고 그리고 나비의 날개 밑에 쪽 작은 날개도 있어요. 트위피로 한번 같이 올려볼까요? 나비의 머리, 그리고 귀여운 더듬이. 더듬이는 머리에 딸깍딸깍 끼워주세요. 그리고 밑에 작은 날개도 달아줄게요. 슉! 오! 이제 정말 팔랑팔랑 예쁜 나비가 됐어요. 그런데 친구들, 나비는 아가였을 때부터 나비였나요? 아니에요. 나비는 원래 꿈틀꿈틀 귀여운 애벌레였어요. 그런데 꿈틀꿈틀 애벌레가 번데기가 되고 잠을 자서 일어나 보니까 슈! 날개가 생긴 나비가 된 거예요. 친구들도 나비를 본 적 있나요?
네, 맞아요. 나비는 꽃을 좋아해요. 그래서 꽃이 있는 곳에서 팔랑팔랑 날개짓을 한답니다. 자, 이제 옆에를 한번 볼까요? 어? 동산에 나비 친구들이 모였어요. 나비 친구들이 몇 마리가 있을까요? 한번 같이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비가 5마리 있어요. 친구들, 밑에다가 5마리라고 같이 써볼까요? 숫자 5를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마리라고 적어볼게요. 짠! 좋아요. 나비가 5마리 있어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개나리의 길이를 쟀었죠. 길이를 재보고 제일 긴 개나리에 동그라미를 해줬어요. 그쵸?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것도 기억해보면서 친구들도 예쁜 나비 만들어보세요. 안녕!